네, 돈을 빌려줬는데 갚지 않는다. 심지어 변제기를 이렇게 막 유예를 해줬는데도 몇 년째 갚지 않는다. 이런 거 문제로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때 핵심은요, 기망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기망이라는 거는 남을 속이는 거죠. 즉, 단순히 돈을 가져갔다고 해서 사기죄가 성립이 되는 게 아니고요. 다른 사람을 속여서 가져가야지 이게 사기죄가 되는 거예요. 이런 차용금과 관련된 사기죄를요, 저희가 전문 용어로 차용사기라고 하는데요. 차용사기가 성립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. 하나는요, 변제할 의사가 없어야 되고요. 다른 하나는 변제할 능력이 또 없어야 됩니다. 이 얘기는 뭐냐면요, 제가 예를 들어서 피디님께 돈을 빌려요. 다음 달에 돈 들어오는 게 있는데 지금 잠깐 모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다음 달에 돈 들어오면 충분히 내가 갚을 수 있어. 이렇게 하고 빌렸을 때 하고, 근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사실 저는 다음 달에 수입이 들어올 게 없는 거죠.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나는 그거 없는 거 아는데 그렇게 들어올 거야 라고 피디님께 속여가지고 제가 돈을 받는 거잖아요. 이럴 때 차용금 사기에 해당한다라는 것이죠.